자, 여기에서 잘못된 부분은 what을 how로 바꾸고요. Are를 is로, 다음 뒤에 are를 또 is로, those는 that으로. 자, 대명사의 밑줄을 그어주면 지칭 대상을 잘 봐야 되는데 여기 이 that이 받아주는 대상은 percentage를 받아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단수니까 those가 아니라 that. 자, 그리고 일단 문장 여기 what부터 먼저 보면은 이 관계사절이 이렇게 꾸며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선행사가 percentage가 선행사가 아니라 이 people이 선행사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people은 언제나 복수로 취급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es를 붙이면 안 되겠죠. 자, 그리고 모든 표현은 이렇게 동사 앞에서 끝나주는 거고 이 문장의 주어는 이 percentage가 문장 주어야. 뭐, 문장 주어. 오늘따라 잘 펜이 안 써지네. 자, 그런데 이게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가 is가 are가 아니라 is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자, 문장을 좀 한번 해석해 보면 프랑스에서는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 비디오를 대개 보는 사람들의 퍼센티지는, 자, 주로 본다. 뉴스 비디오를 주로 본다. 그러니까 그 SBS나 KBS 이런 데서 보는 게, 그러니까 TV에서 보는 게 아니라 네이버에 나오는 뉴스들 보는 사람을 뜻하는 거겠지. 아니면은 뭐 JTBC나 그다음 뭐 YTN 이런 사이트에서 그 뉴스를 보는 사람들의 퍼센티지는, 그게 몇 퍼센티지는 위에 도표를 봐야겠죠. 이 퍼센티지는 똑같습니다. 독일에서의 그것과 똑같다. 그러니까 독일에서의 퍼센티지하고 똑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요거는 이 퍼센티지가 주어고 그래서 이렇게 돼야 돼요. 그래서 이 표현은 부분 표현 나온 다음에 퍼센티지는 부분이니까 거기 뭐 복수가 나오면은 뒤에 이거는 복수 취급해주고 단수가 나오면은, 그러니까 단수 명사가 나오면은 뭐 단수 취급해준다. 이거 she가 아니라 단수네. 이 문법하고는 관련이 없어요. 이 문법 아님. 요런 이 문법으로 나갈 때는 30% of people, 사람들의 30% 이런 식으로 나갈 때는 복수가 되겠지만 이거는 이 문법이 아니에요. 자, 그 다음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해야 되니까 Are가 아니라 is. 자, 그 다음 여기서 보면 주어, 동사, 목적어. 이렇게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what이 아니라 how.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겠죠?